잠깐, 지금 플레이 버튼을 누른 당신 어떤 화질로 시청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볼까? 최근 유튜브 업데이트 후 고화질로 잡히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사람이 있어. 그 이유는 바로 온실가스 때문이야. 인터넷상 정보가 필수적으로 거쳐가는 데이터 센터로 인한 온실가스 발생이 어마어마하거든. 전 세계적으로 영상을 많이 소비하게 되는 시대로 바뀌다 보니 온실가스 발생도 늘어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칠이공 피가 기본 설정됐다고 해. 이렇게 유튜브의 동영상 화질 설정과 같이 온실가스 발생을 줄이려는 움직임이 전 지구적 흐름이 되고 있어. 왜냐고? 최근 들어 지구촌 곳곳에서 빙하가 녹거나 산불, 태풍 등 이상기후변화로 인한 자연재해 소식이 부쩍 자주 들려오기 시작했어. 코로나십구로 인해 일회용품의 사용이 늘며 막대한 양의 탄소가 배출되기 시작했지. 이렇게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면서 이상기후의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있는 거야. 실제로 사계절이 뚜렷했던 우리나라도 봄과 가을이 점차 사라지고 연중 기온차가 늘어만 가고 있지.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탄소 중립이야. 먼저 탄소 중립이 뭔지 알아볼까? 탄소 중립이란 개인이나 회사, 단체가 배출한 만큼의 온실가스를 다시 흡수해 실질적인 배출량을 영으로 만드는 것을 말해. 그래서 탄소 중립을 NET-ZERO라고도 해. 날로 심각해지는 환경 문제로 전 세계가 이 탄소 중립에 나서고 있어. 다른 나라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 스웨덴, 영국, 프랑스, 덴마크, 뉴질랜드, 헝가리 등은 탄소 중립을 법제화하고 유럽, 중국, 일본 등 주요국 열여덟 개 국가가 탄소 중립 목표를 선언했어. 당연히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야. 지난 백여 년간 우리나라 평균 온도는 지구 평균보다 높은 일 점 팔 도가 상승했고 연평균 강수량은 약 백육십 밀리미터가량 늘었어. 특히 최근 삼십 년 사이 평균 온도가 일 점 사 도 상승하면서 집중호우 강도가 강해졌어. 작년 여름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 하천 제방이 무너지면서 키우던 소들이 주택과 축사 지붕으로 대피했다가 며칠 만에 구조됐던 전남 구례군 기억나? 유월 중순 시작한 장마가 팔월까지 지속되며 한국은 유례없는 긴 장마를 보냈어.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팔 일 대한민국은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선언했어. 왜 이천오십 년일까? 지구의 온도가 산업화 이전 대비 이 도 이상 상승할 경우 폭염, 한파 등 보통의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자연재해가 발생해. 그래서 지구 온도를 인류 생존 한계선인 일 점 오 도 이내로 억제하기 위해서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순 배출량이 영이 되는 탄소 중립 사회로의 전환이 필요한 거야. 그럼 이공오공 탄소 중립 선언에 나선 대한민국의 탄소 배출량은 얼마나 될까? 국제에너지기구가 발표한 온실가스 통계 자료를 보면 한국은 화석연료 연소를 통해 이천십칠 년 한 해 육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배출, 세계 칠 위를 기록하며 국민 일 인당 배출량이 십일 점 칠 톤에 이르렀어. 우리나라는 산업화 시대를 거치면서 여전히 화석연료 의존도가 높은 상황이야. 탄소 절감을 위해 탄소 의존이 높은 산업에 적극 대응하고 탄소 중립을 부지런히 구축해야 하는 거지.
그래서 사회 혁신과 동시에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새로운 기회로 삼기 위해 그린 뉴딜을 도입했어. 그린 뉴딜이란 그린과 뉴딜의 합성어로 기후위기에 대응해 환경과 사람 중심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이끌어내는 새로운 발판이야. 특히 건물과 수송 분야의 그린 뉴딜을 통한 탄소중립 선도 사업을 국토교통부에서 추진하고 있어. 이유는 바로 전체 탄소 배출량 중 건물이 약 이십사 점 육 퍼센트, 수송이 약 십삼 점 오 퍼센트의 탄소 배출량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탄소 중립이 더욱 중요시되고 있기 때문이지. 먼저 공공건축물에 대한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확대 추진하고 에너지 특화 도시, 수소도시 등 제로에너지 도시 조성을 추진하고 있어. 그리고 그린 모빌리티를 확대하기 위해 친환경 차량과 충전 인프라를 확충하고 있지. 최근 수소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커지며 등록 대수가 작년 기준 팔십만 대를 넘어서며 친환경차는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어. 그런데 어떻게 친환경차가 환경을 보호해준다는 걸까? 기존 내연기관 자동차들과 다르게 청정 연료를 사용하고 대기오염 물질을 아예 배출하지 않거나 적게 배출해서 환경 문제 해결에 큰 역할을 하고 있어. 전기차는 엔진 없이 고밀도 배터리와 전기 모터로 움직이고, 수소차는 연료 전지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수소와 산소가 결합할 때 발생하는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기 때문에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기 때문이지. 이런 친환경 차량을 열차, 버스 등 대중교통으로 확대하고 있다는 사실, 혹시 친환경 고속열차라고 들어봤어? 바로 그린 뉴딜에 딱 맞는 저탄소 친환경 고속열차 케이티엑스 이음이야. 국내 최초 동력 분산식 고속열차로 이천이십구 년까지 교체 완료하여 온실가스 배출량을 연간 칠만 톤 감축 목적을 두고 있어. 다음은 친환경 버스. 이천십 년 남산 순환버스로 시작한 전기버스부터 이천십팔 년 국내 시내버스 노선에 정식 투입된 수소 전기버스, 국내 기술로 처음 만든 이 층 전기버스가 사월 말부터 운행하고 있어. 택시 역시 국내에서 새롭게 도입되고 있는 친환경 택시로 수소 전기 택시를 꼽을 수 있어. 수소 택시는 이천십육 년 울산에서 시범 운영을 거친 뒤 현재 서울에서 이십 대의 수소 택시가 운행 중이야. 친환경차를 대중교통으로 확대하여 어떤 효과가 일어나고 있을까? 우선 승객과 기사님들의 만족도가 높아. 친환경차로 바뀌며 시동을 켜도 조용하고 진동도 없고 기어 변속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차가 흔들리지 않아. 승객들의 만족도가 높을 뿐 아니라 기사님들도 운행 후 피곤함이 절감됐다고 해. 특히 수소차는 불순물이 없는 물만 배출하기에 공기정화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이 큰 특징이자 장점이야. 수소 전기차 일만 대의 한 시간 운행은 나무 육십만 그루에 해당하는 공기정화 효과와 같다는 사실. 이렇게 환경오염을 막는 효과가 확실한 친환경 대중교통의 확대 운영을 위해서 정부는 충전 수요가 높은 고속도로, 주유소 등 이동 거점에 급속 이천팔백여 기, 초급속 백이십삼 기 이상의 충전소를 설치해 누적 만 이천 기의 전기차 급속 충전 환경을 조성할 계획이야. 앞으로 개발 제한 구역인 그린벨트에 수소 전기차 충전소 설치가 확대돼 택시, 전세버스, 화물차 차고지에 충전소를 허용할 수 있도록 일부 개정안이 통과되었기 때문이지. 이렇게 그린 뉴딜에 따라 친환경 차량이 본격적으로 늘고 있는 요즘, 시장의 흐름에 맞춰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갈 계획이야.
우리의 일상 속에서 여러 이유로 탄소가 발생하게 되지만 생활 속 탄소 발생량을 줄이고 산업 환경을 혁신하며 자연 환경을 가꾸고 탈탄소 기술을 개발하는 등 모두의 노력을 통해 탄소 중립을 실현할 수 있어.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될 우리의 과제이자 꼭 실천해야만 하는 탄소 중립. 모두가 조금씩 노력해 나간다면 지구의 내일이 좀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바로 지금 나부터 이공오공 탄소 중립.